안녕하세요.
전에도 이런 일이 두 번 있었어. 한 번은 비 형이랑 세븐 형이랑 한 번 있었고, 한 번은 투피엠 형들이랑 빅뱅 형들이랑 이런 일이 한 번, 세 번째인데, 내가 꼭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 순간에 누가 더 잘했냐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내 아티스트 다 잘 됐어.
음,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편하게 어, 배운 대로 열심히 하고.
음. 나는 오늘 제이와이피를 평가할 거고 제이와이피는 냉정하게 와이지를 평가해주는 그런 자리이기도 해.
어.
둘의 배틀이기도 하지만.
그래.
음, 음. 시작할까? 음.
네. 자, 우리 제이와이피에서 랩 준비한 친구들은 세 명인데, 나 원래 잭슨이랑 영현이랑 마크랑. 음.
예, 마크는.